스마트폰의 인터넷 브라우저 주소창에 kahoot.it을 입력합니다. 게임 핀에 선생님이 화면으로 보여주는 핀 번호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. 닉네임에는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이름 또는 별명을 입력하고 OK Go를 누릅니다. 선생님이 보여주는 화면에 자신이 입력한 이름이 나타나면 입장 완료입니다. 선생님이 보여주는 화면에서 문제와 선택지를 잘 보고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선택지와 같은 색깔, 같은 도형을 스마트폰에서 누르면 됩니다. 문제의 정답이 발표된 후 맞히면 초록색, 틀리면 빨간색 화면이 자신의 휴대폰에 나타납니다. 한번 누른 답은 수정할 수 없으니 신중하게 선택하세요. 정답을 빨리, 많이 맞힐수록 점수를 많이 받게 되어 순위가 점점 높아집니다. 자, 준비됐나요? 그럼 시작합니다.